우리 김상민 목사님의 구약성경 하나님의 말씀과 어우러서 이 사회에 만연되어 있는 약탈, 범죄, 비리, 그걸 본인이 많이 당하셨기 때문에 그걸 이제 찾고 계시는 과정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사회 비리가 많아서 정치인이 좀 돼갖고 이 비리를 다 청소하고 싶으신 그런 목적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네. 그리고 이제 특수 활동하고 계시는데 암행어사 역할을 하시니까 네. 서류가 가짜 서류가 많이 삭제되고 돌아왔어요. 원래 서류로. 하나님이 또 우리 공무원들이 많이 도와줘갖고, 야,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 우리 목사님들 이 이중인격자들이 계셔요. 정의의 한 발, 하나님의 한 발, 범죄의 한 발, 딱 양다리 걸치고 계셔요. 양다리 걸치고. 안 그런 분도 많지만은 그런 분들이 계셔요. 양다리 딱 걸쳐가지고 이때 여기 가서는 막 범죄 편 들고 저쪽 가서는 또 막 정의 편 들고, 그리고 교묘하게 범죄 쪽으로 갖다가 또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발언을 하고 계시는데, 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죠. 오직 하나님 편, 오직 국민 편, 오직 정의 편, 사랑하고 평화하고 기도해주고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이끌어야 소경이 안 됩니다.
아멘.
소경이 나면 같이 구덩이에 빠지고 그래서 저주와 재앙과 천벌을 면치 못하죠. 그러니까 우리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하나님 편에 서서 똑바로 가야 되겠어요. 성령님이 똑바로 가라잖아요. 똑바로 하고 성령님이 명령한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는데 거기 순종하고 복종하지 않으면 자꾸 내 생각으로 딴 길로 간단 말이에요. 내 생각으로. 복종 순종 안 하면은 하나님 성령님이 싫어하시는 거예요.
아멘.
네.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모두 다 보고 계세요. 다 보고 계셔. 저도 보고 있어요. 하나님이. 저도 보고 있고 우리 목사님들도 다 보고 있어요. 여기 원로 목사님들, 여기 이 지역에 종로 왔다 갔다 하시는 목사님들 다 여기 일로 몰려오셔야 돼요. 하나님이 다 모여서 성령 충만 국가에서 기도하라고 했어요. 할렐루야. 연 2시 예배도 오시고 우리 유기순 목사님이 5시에 또 예배 인도하셔요. 5시에 우리 여기 담임 목사님이신데 5시에도 몰려오시고 또 2시에도 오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 모여서 우리가 모든 목사님들이 지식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지식만 알고 율법주의, 바리새인 그러고 가는 게 아니라 성령을 받으셔야 돼요. 우리 김상민 목사님 아까 말씀한 대로 성령을 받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죠?
성령을 받아야 살아있는 말씀과 살아있는 신앙이 되는 거예요.
아멘.
형식적인 신앙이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이제 박종남 목사님이 2시간 걸쳐서 멀리서 파주에서 오시다가 전철이 고장나서 30분 연착됐어요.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달려오셨는데 우리 국회성전의 주 강사이세요. 우리 김상희 목사님도 이제 국회성전에 주 강사하시고 여기 원로 목사님들 모이시는 일에 홍보 총재님으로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할렐루야. 우리 목사님 여기 모르시는 분이 없어. 다 아셔, 다 아셔. 이 띠를 띠고 있으니까 대통령 하면 다 아셔요, 다 아셔. <laughs>
하도 이거 띄고 쏘아다녔더니 서울시나 참 시민들도 많이 받지.
오늘도 오시다가 원로 목사님들 모인 거 들리셔서 거기서 말씀하고 일로 오셨대요. 거기도 다 이제 홍보하시고 오셨는데 여기로 2시, 5시 여기 다 오시도록 많이 홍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모든 근심 걱정은 물러갈지어다. 모든 재앙도 저주도 떠나가라. 악한 사탄 귀신아 물러갈지어다. 모든 역경은 해결될지어다. 고난은 해결될지어다. 축복이 있을지어다. 모든 병은 물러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모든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덮어 주시옵시고 모든 병은 물러갈지어다.
아멘.
강건할지어다. 아브라함의 복이 있을지어다.
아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지어다.
아멘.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이 도와주는 말씀의 은혜가 넘치게 될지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